어? 끝났어?
왜 연기해? 시작했어?
시작했어 방금. 언니 끝났어?
어.
끝났어?
어. 왜 잘못 들었어?
여러분 안녕. 어?
왜 거꾸로 들었어?
이거 거꾸로였어요?
댓글이 거꾸로인데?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가려. 그러면 10분 라이브 내가 10분 라이브 썼어. 한 5분 하고 날까? 그래? 응. 5분 할게요. 다시 바꿀게요. 5분. 근데 이거 뭐지? 이거 왜 저러지?
잘못 들었다니까?
내가?
응.
그래서 이렇게 해야 되나?
어. 망했어.
그럼 빨리 빨리 괜찮아. 뭐 알아서 하겠지 거기. 아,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제가 방금 수지 언니 이기 쓰다고. 그래서 제가 기다리는 동안 제가 왜냐면 제가 그 쓰면 한 10분 있어요.
제가 당신입니까?
<laughs> 언니 한국인이에요?
저 한국인이에요. 저 한국인이에요.
증명해줘.
뭐 증명할 게 있어?
<laughs>
딱 봐도 한국인인데?
그래요?
이렇게 읽어야 되잖아, 댓글을.
<laughs> 이거 바꿀 수 없, 그냥 바꿀 수 없어?
껐다 켜야 돼. 그러면.
이렇게? 수 있어.
아이고, 못 산다.
언니 왜 이렇게 빨리? 진짜 똑똑한 한국인 같아.
아니, 장난해?
<laughs>
어이가 없네.
전화니 여러분 3분 남았어요.
네버랜드 서운하겠다.
<laughs> 제가 10분 썼는데 3분 할게요. 왜냐면 수지 언니가 의외 줬어요.
왜?
의외. 수지 언니가 10분 쓰는 줄 알았는데 2분은 썼어요.
여러분,
여러분, 언니 헤어도 잘해.
이렇게 봐야 되잖아.
<laughs> 맞아. 이게 뭐야?
야, 정수리 냄새!
<laughs> 정수리 냄새, 정수리 냄새.
아!
오늘 나 지금 안 보여. 오늘 보여? 오늘 TMI 또 이 질문이야. 질문 똑같아. 맨날.
껐다 키자.
괜찮아. 아무튼 2분 나왔어.
진짜 3분만 하고 끄게?
<laughs> 2분 나왔어. 여러분, 네버랜드에서 피해 오래 가지. 오래 하면 지쳐요. 그죠? TMI. 오늘 TMI 서징 얘기해줘.
오늘은 뭘 했죠?
오늘? 오늘 스케줄 했잖아.
그니까 뭐 했다고?
아, 뭐 했어? 그거 TMI?
그거 TMI 아니야?
허, 언니 짱 똑똑해. 그건 나의 TMI. 나의 TMI. 미연 언니 오늘 아침에 비가 시간에 자고 있어요. <laughs>
제가 설마 했거든요.
제가 설마를 했거든요.
왜 이렇게 더러워? 왜 이렇게 화질이 안 좋아?
언니 불 거기 있어서 그래. 이리 와. 이리 와. 아!
아! 내 손가락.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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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나왔어?
뭘 피가 나!
<laughs>
피가 나면 억울하지도 않아.
와! 근데 왜 웃어?
웃겨.
<laughs> 아니, 이 언니 진짜 웃겨요. 수지 언니 맨날 아프면 웃어요. 맨날 뭐 아프면 뭐 부딪히면 아! 계속 웃고 있어요. 그냥 저희 웃으면 아! 울어요 저. 아, 아파. 아, 이렇게 해. 근데 수지 언니 보통 사람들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아파, 너무 아파 이렇게 하는데 수지 언니가 아, 아파, <laughs> 아파, 너무 아파. <laughs> 아!
아파, 진짜로.
아파요?
응.
<laughs> 봐봐, 보여줘. <laughs> 여러분 5분 됐어요. 바이바이.
진짜로?
안녕. 빨리 인사 빨리. 아, 바이바이.
바이바이.